금화는 들풀 같았다. 화려하지도 향기롭지도 않았다. 그저 인간이 사는 곳이라면 어디에나 있었다. 마당의 한켠, 베란다의 화분 속, 혹은 도로 옆 풀더미 사이에도. 그곳에서 금화는 조용히 세상을 바라봤다. 언제나 누구보다 오래. 누군가는 금화를 신이라 불렀고 또 다른 누군가는 희망이라 불렀다. 인간의 역사는 길었지만 그 진짜 의미를 알아본 사람은 손에 꼽았다. 금화는 매일 눈을 떴다. 그리고 가까이에 있는 사람들 중 간절한 마음을 품은 자에게 단 하나의 능력을 주었다. 그 능력은 반드시 누군가에게 이로워야 했다. 하지만 그 힘이 인간에게 해가 되는 순간 금화는 조용히 그의 곁을 떠났다. 아무도 그 이유를 몰랐다. 그저 언제나처럼 금화는 또 다른 곳에서 눈을 떴다. 그리고 지금 금화는 인천 외곽의 작은 화원에 있다. 토요일 정오, 인수는 친구의 개업 선물을 사기 위해 화원을 찾았다. 햇살은 따갑게 내리쬐었고 흙냄새가 짙게 번져 있었다. 그가 큼지막한 화분 하나를 고르자 직원이 손바닥만한 작은 화분을 내밀었다.
이건 덤이에요. 큰 화분 사시면 드리는 거예요. 제가 애지중지 키웠어요.
줄기는 가늘고 잎은 흐물거렸으며 누렇게 바랜 작은 꽃 하나가 위태롭게 달려 있었다.
이름이 뭔가요?
인수가 물었다.
글쎄요, 오래되고 귀한 품종이라던데요.
직원의 말은 거짓이었다. 그 화분은 상품 가치가 없어서 버려질 물건 중 하나였고 이름조차 몰랐다. 인수는 대수롭지 않게 큰 화분의 배달 주소를 적어주고 작은 화분은 손에 든 채 집으로 돌아왔다. 베란다 한켠에 그것을 내려놓으며 그는 중얼거렸다.
내가 잘 돌봐줄게.
초라했지만 이상하게 정이 갔다. 그날 밤 열린 샤시 틈으로 바람이 스며들었다. 공기가 미세하게 흔들리며 작은 잎사귀가 떨렸다. 그 떨림은 바람 때문만은 아니었다. 흙 사이로 은은한 빛이 피어올랐다. 꽃잎 끝이 금빛으로 번지더니 순간 집안의 공기가 미묘하게 달라졌다. 조용히 숨을 고르는 듯 하더니 드디어 금화는 아무도 모르게 눈을 떴다. 그 밤 금화는 새로운 인간을 지켜보기로 했다. 그는 56세의 직장인 이인수였다.